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양봉조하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단기 급등과 스윙이 가능한 종목들을 준비해 왔으니까요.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남전자입니다. 자, 아남전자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엘리어트 일 파와 이 파까지 나온 후에 눌린 것으로 보이죠. 눌리고 최근에 이제 고점을 하나 찍었는데 그 고점 위치가 전에 만들어졌던 고점 부근에서 맞고 빠졌습니다. 자, 오늘 음봉으로 백십일 선까지 이제 이탈을 해서 하락을 한 모습인데, 자, 보시면은 전에 만들어졌던 저점들을 쭉 연결해 볼게요. 자, 그 부분까지 와서 아래 꼬리를 살짝 만들고 이제 마감을 했죠. 자, 여기서 만약에 이 라인을 깨고 하락을 한다면 이백이십사 일선까지도 이제 하락을 하겠죠. 하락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을 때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반등을 할 것이다가 아니라 여기서도 이탈을 하면 여기까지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체 구간을 한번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를 해야겠죠. 자, 두 번째는 아난티. 아난티 같은 경우는 계속 주가가 하락을 하고 최근에 한번 큰 파동이 일어난 뒤에 쭉 눌렸죠. 이백이십사 일선 제일 밑에 있는 장기 이평선까지 눌린 후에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다시 급등을 한 후에 지금 오십육 일선에 딱 아래 꼬리를 만들고 아래 꼬리를 찍고 반등을 했는데, 이것도 한번 큰 추세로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큰 추세는 이백이십사 일선과 겹쳐 있죠. 이 종목 역시 이제 막 장기 이평선을 뚫었기 때문에 이 큰 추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조금 높은 종목이죠. 이 종목도 여기서 바로 오십육 일선을 무조건 지지한다, 이 확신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추세 라인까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조금 한다 싶으면 여기서 한번 타점을 잡는 것도 괜찮겠죠. 자, 다음 종목은 성호전자. 자, 성호전자는 보시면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이때 한번 찍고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은 상태로 박스권을 만들었죠. 자, 보시면은 최근 들어 저점이 한번 올라갔죠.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저점 라인이 오늘 아래 꼬리를 단 지점과 일치합니다. 맞물리죠. 자, 이 종목 역시 이 이격이 그렇게 상당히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여기서 이 추세를 이탈한다면 밑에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충분히 빠지겠죠. 그 부분은 전에 만들어졌던 저점 라인 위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한번 분할 매수를 해보신다면 한 파동 더 수익을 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성우테크론. 자, 성우테크론은 지난 팔월, 작년 팔월이죠. 작년 팔월에 만들어졌던 고점이 역사적 신고가였어요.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주가가 급락을 한 후에 횡보를 거치고 한번 상승을 했는데, 자, 중요한 건 그 라인에서 지금 한번 걸쳤죠. 그 라인에서 걸치고 쭉 빠졌는데 이 거래량, 이 고점을 찍을 때의 거래량이 역사적 거래량이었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역사적 신고가를 한번 뚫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겠죠. 자, 큰 추세로 본다면 자, 이 추세, 그리고 조금 더 본다면 이 추세겠죠. 자, 두 번째 만들어진 추세 라인을 보면 오늘도 역시 아래 꼬리를 달고 이제 살짝 올라갔는데 이 바로 밑에 백십이 일선이 있기 때문에 이 짧은 추세를 본다면 백십이 일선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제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고, 여기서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이 밑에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까지도 추세가 열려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분할 매수가 필수겠죠. 다음 종목은 알티캐스트입니다. 자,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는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하다가 최근에 장기 이평선들을 한번 뚫었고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나서 한번 눌렸는데, 자, 중요한 건 눌린 이후에 거래량이 역사적 거래량이 한번 터졌어요. 전에는 없던 그런 역사적 거래량이었죠. 이 거래량이 터진 후에 한 번 더 눌렸고 한 번 더 눌린 후에 한 번 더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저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저점 라인들을 연결을 해보면 오늘 만들어진 캔들의 아래 꼬리와 이제 일치하죠. 자, 이 종목 역시 이 큰 이 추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조금 지지를 받고 횡보를 한다면 이번에는 조금 큰 파동이 일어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최근에 역사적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조금 큰 파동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뭐 단기 급등보다는 스윙 중장기 정도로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이 종목이 이 추세를 이탈한다고 해서 뭐 바로 끝날 것 같진 않고 좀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 이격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레드캡투어. 레드캡투어는 차트가 좀 괜찮죠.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한 후에 많이 상승한 것으로 보여요. 많이 상승한 것은 맞지만 일 파의 고점들을 연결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일 파의 고점에서 지금 이 파의 눌림이 있는데 정확히 손절 라인이 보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백십이 일선을 손절로 잡고 혹은 조금 밑에 있는 한 이만 사천육백 원가량 돼 있는 이 부분까지 손절 라인을 잡고 매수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 이 밑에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하락을 할 텐데 하락한다고 해서 뭐 바로 반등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죠. 어디까지나 가능성을 보고 이제 매매를 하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매매는 이 두 라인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파나진입니다. 파나진 같은 경우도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장기 이평선을 뚫고 그 고점이 최근에 만들어졌던 고점과 일치하죠. 하지만 여기서 쭉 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저점을 이제 유지합니다. 백십이 일선이죠. 오십육 일선에서 한번 반등을 했다가 빠져서 오십육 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빠졌는데 이번에는 백십이 일선에서 조금 오랜 기간, 거의 뭐 한 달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저점을 깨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손절 라인이 확실하죠.
한 오천오백 원 정도 이 라인까지 손절 라인으로 보고 매매를 하신다면 여기서 한번 큰 파동이 있지 않을까 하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나이벡. 자, 나이벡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삼각수렴이 딱 보이죠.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보이는데 삼각수렴의 끝에서 지금 타점을 안 줬죠. 저희가 원하는 타점을 안 주고 여기서 그냥 급등을 합니다. 자, 급등을 하고 난 후에 쭉 주가가 하락을 해서 오십육 일선에서 지지를 조금 하나 싶었지만 지지하지 못하고 깨졌고, 깨진 후에 백십이에서 한번 반등을 했고 다시 백십이에 눌려있는 상태예요. 자, 많이 보신 이 더블유 패턴, 더블유 패턴의 지금 끝에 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만약 이탈을 한다 하면은, 자, 앞에 보시면은 여기서도 백십이를 한번 이탈했었고 여기서도 이탈했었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이탈했던 이평선은 충분히 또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지지를 받을 거야, 뭐 여기서 백 퍼센트 받는다, 반등을 한다, 이게 아니죠 여러분들. 한 번에 이제 많은 수익을 내기보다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앞전과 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하고 여기서 분할 매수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분할 매수를 해보는 것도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 자, 저점 라인을 연결을 하면 백십이 일선과 이백이십사 일선 사이에 지금 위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반등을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혹은 그 밑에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 이것을 항상 염두하신 후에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덟 종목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보통 눌려있는 종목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오늘 지수가 조금 하락을 하면서 많은 종목들이 상승보다는 하락을 했는데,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한동안 좀 공부 종목을 많이 가져오지 못한 것 같아서 제가 주말에 영상을 하나 더 올릴 예정입니다. 그 영상에는 제가 조금 하고 싶은 얘기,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도 한번 챙겨 보신다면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